자, 가봅시다. 이게 좀 더 어려웠죠? 질문하세요. 해, 다. 뭔가 이상한 거.
이십이랑
야, 이거 명제 안 해도 돼?
아, 그거 좀
이십이, 이십오랑.
랑 이십오랑.
다 해. 해, 그냥 진짜.
근데 이거 명제 문제 풀 때 그 꼭 그 제곱해서 성립 안 돼도 그냥 반례가 있으면 그냥.
응. 응. 그 뭐, 몇 번 그냥 다 해. 십이 번?
네, 십일 번에 리을이랑
십일 번에, 어, 십일 번 해, 그냥.
아, 그 십이 번도 풀.
십이 번 가볼게. 자, 봐요. 아, 또 없어? 민아야, 질문 있으면 해.
네? 아, 저 질문 지금 귀루병밖에 없어갖고.
질문 있으면. 좀 이따 해줄게.
아, 네.
음. 좀 그, 딱 정해진 시간에 가면 안 돼? 안 돼? 민아야? 주 좀 봐주면 안 될까?
아, 오늘이요?
음. 자, 십일 번 가볼게요. 십일 번. 얘들아, 이게 기역이 보시면 P는 Q 이기 위한 무슨 조건이래?
음,
위한 충분 조건이래. 그쵸? 그럼 누가 더 큰 거지 그냥?
이,
Q가 더 큰 거지. 자, P 조건은 뭐냐면 X, Y가 뭐가 아니고?
영,
영이 아니고요. 그리고 여기 P라고 하고 얘를 Q라고 하겠습니다. 그 얘는 X가 영이 아닌 거지, 그치?
네,
여러분 얘는 뭐야?
X가 영이 아니고.
X랑, X랑 Y가 두, 동시에 영이 아니어야지. X도 영이 아니고요. 얘는 Y도 영이 아니어야지. 그럼 얘는 뭐만 아니면 돼 그냥? X가 영이 아니기만 하면 되잖아.
네,
그럼 누가 더 제한, 좀 조건이 많아졌지? 얘는 Y도 영이 아니어야 하잖아. 얘는 Y가 영이 아닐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럼 누가 더 큰 거야 그냥? Q가 더 큰 거야. 얘는 Y라는 친구는 그냥 저기 뭐야 영이 될 필요가 없으니까 Y는 영이 돼도 되니까 이 Q가 더 큰 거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얘는 어, 기역 니은이죠. 기역 니은을 보면 우리 X가 뭐, 뭐고 영보다 크고 Y가 영보다 크대요, 동시에. 야, 얘는 뭐래?
그럼 얘라죠. 그쵸? 자, 얘는 동시에 양수인데 얘는 동, 야, 더한 거랑 곱한 거랑 양수면 당연히 동시에 뭐야? 양수이긴 하지, 그치? 근데 얘는 누가 더 커야 한대? 곱한 게 더 커야 한대. 그럼 예를 들어 x가 만약에 일이고 y가 뭐라고 하면? 이라고 하면 얘는 둘 다 양수긴 한데 지금 얘는 삼이고 얘는 몇이 되니? 이가 되니까 이런 거는 누가 더 포함, 얘는 x가 일이고 y가 이일 때는 성립하지 않는 거잖아. 그럼 누가 더 큰 거야, 얘들아? 이 p가 더 큰 거예요.
네.
알겠죠? 응. 그 디귿을 보면 자, x가 영보다 작고 y가 뭐보다 작니?
영.
영보다 작죠? 그러면 얘는 절대값 x, 그러니까 우리 엑스와이랑 뭐랑 같니? 절대값 엑스와이랑 같네요. 야, 둘 다 음수면 당연히 이게 지금 곱하면 양수기 때문에 그냥 절대값이 그대로 벗겨지지, 그치? 그럼 얘는 조건이 뭐지?
X, Y가
엑스와이가 뭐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영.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잖아, 그치? 그래서 얘는 둘 다 양수도 되고 둘 다 음수도 되니까 여러분들 이제 D, 그 Q가 더 큰 거예요. 자, 리을 보면 얘들아 이거 자, 누가 더 크대? 얘가 더 크다죠, 그쵸? 그리고 Q라는 친구는 얘 더한 게 아니지. 각각 더한 게. 각각 더해버린 게 뭐랑 같대요? 절대값 x 마이너스 y랑 같대요. 얘들 이 조건은 어떤 조건이지? 야, 각각 절대값 때린 거랑 뺀 거랑 절대값이 같고 싶대. 그럼 얘는 엑스와이의 부호가 뭐 하면 돼? 반대면 돼. 부호가 다르면 우리 얘는 그 빼지는 과정에서 여러분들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얘 크기랑 같아요. 그래서 얘 의미는 엑스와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고. 얘들아 얘는 뭘까? 무슨 부등식일까?
절,
뭐가 딱 하나만 붙으면?
등,
등호만 붙으면 무슨 부등식이야?
절대,
절대 부등식이야. 그럼 등호가 붙는 상황이 아니라는 거잖아. 그럼 뭐 빼고 다라는 거야 그냥? 등호가 붙는 상황 빼고 다라는 거죠. 그럼 등호가 붙는 상황 뭐야? 그럼 얘가 뭐인 거야? 둘이 같아질 수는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얘의 의미는 그냥. 자, 그럼 보면 야, 얘 지금 부호가 뭐 해야 돼, 둘이?
달라요.
달라야 하고. 얘는 부호가 우리가 둘이 얘랑 얘랑 다르려면 뭐여야지? 저희 디귿만 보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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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값 x 마이너스 y랑 누구랑? 누구랑 다르고 싶다고? 절대값 x랑 절대값 y랑 다르고 싶죠. 그럼 얘는 뭐여야 돼? 다르려면?
양수
뭐 양수, 음수여도 되죠. 그치? 양수, 음수면 그러니까 뭐여도 돼. x, y가 뭐여도 되지? 영보다 작으면 되지. 그치? 근데 여러분 영이면 돼, 안 돼?
음,
영이면 안 돼요. 만약에 둘 중 하나가 영이면 누가 더 크다고 볼 수가 없는 거잖아. 그래서 얘는 무슨 관계가 아닐까? 포함. 그러니까 얘들아, 얘는 얘가 아니어야 하잖아. 그럼 뭐여도 돼?
음,
얘가 아니라고. 그러면 얘가 등호가 성립하는 어, 오? 아, 이거 어떻게 설명해 주지? 선생님도 그냥 반례 찍고 넘어가가지고. 아, 야, 지금 이게 Q가 더 크고 싶은 거잖아. 그러면 얘 만족하는 상황이 이 만족하는 상황을 다 포함해야죠. 그쵸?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만약 X가 뭐고? 일이고 선생님 반례를 그냥 Y는 삼이라고 잡았거든? 그럼 얘들아, 얘는 성립하니 안 하니? 얘는 성립하지 않죠. 그쵸? 얘는 뭐야? 성립해 안 해?
음,
얘는 성립해요. 그쵸? 그래서 이제 X라는 친구 일이고 Y가 삼이라고 하면 얘는 성립하는데 얘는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 누가 더 크다고 볼 수가 없어요. 그냥 Q가 더 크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데, 아, 아 이게 그 절대부등식이라서 좀 얘가 아닌 조건?
음.
얘가 아닌 조건을 어떻게 표현해 주지? 좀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
이거 그냥 제곱해서 하는 것보다 그냥 반례 찾아서 하는 거.
음. 그냥 제곱해서 하면 이게 그 제곱해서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얘가 나눠야 돼요. 얘가 뭐일 때랑 뭐일 때를 나눠야 돼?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를 나눠야 돼. 왜냐면 얘가 음수라고 하면 항상 얘가 뭐 하니? 크지?
네.
그치? 얘가 뭐라고 하면 양수라고 하면 그때 나눌 수 있는데 그 양수일 때 나누면, 그 양수일 때 그냥 제곱하면 아, 좀 곤란하네. 그래서 하나의 반례가 뭐라고 그냥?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야, 다시 한번 얘기하면 얘는 뭐야? 곱한 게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지. 얘는 뭐여도 돼? 둘이 곱한 게? 양수여도 돼. 양수여도 되기 때문에 양수라고 하면 얘는 둘이 곱한 게 음수기 때문에 부호가 다르, 달라야 하잖아요. 얘는. 그치? 그래서 얘가 얘를 포함한다고 볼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 포함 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 확실하게 Q가 더 큰 거 누구예요, 그냥? 기역이랑 디귿이 되겠죠. 그래서 아, 리엘이 조금 애매하겠다. 음. 자, 십이 번 가볼게요, 십이 번. 자, 기역을 뭐, 가를 보면 뭐래?
어쨌든
어, 얘랑 누구랑 같니?
아까
얘랑 같니? 여러분, 등호는 그냥 양변을 제곱해도 되는데 이걸 딱 보고 어떤 상황인지를 인지하는 게 가장 베스트거든? 이거 양변 제곱하면 뭐가 되지?
응, 최대한
절대값 a제곱 마이너스 절대값, 아, 그 a제곱 마이너스 이 절대값 에이비 플러스 뭐 제곱? b제곱이 이거 제곱하면 몇이에요?
진짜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뭐야? b제곱이지, 그치? 그럼 사라져요, 여러분들. 얘랑 얘랑 사라진다고. 그러면 누구랑? 절대값 에이비랑 누구랑? 에이비랑 같다는 상황이잖아. 얘는 얘를 만족하려면 뭘 만족해야 돼?
에이비가
에이비가 뭐여야 돼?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하는데 우리 보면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 얘는 뭐가 될 수도 있어?
음,
음수가 될 수 있어. 그러니까 문제에서 A와 B는 무슨 수래?
영,
양수라지. 좋아요. 그래서 낚였구나. 이 둘 다 양수라고 하면 지금 이거 보면 이 노란색 식은 당연히 둘 다 양수니까 곱하면 양수고 그냥 그대로 나온다 이렇게 해석한 거잖아.
네,
그치? 그냥 제곱해가지고.
네,
제곱하기 전에를 보면 얘는 뭐가 될 수도 있다고?
음,
음수가 될 수 있는데 무조건 얘는 음, 음수를 가질 수 없잖아.
네,
그래서 예를 들어 A라는 친구가 일이고 B라는 친구가 뭐라고 하면? 삼이라고 하면 얘 결과값은 마이너스 이고 얘 결과값은 이이기 때문에 얘는 항상 만족한다고 할 수 없어요.
네,
그러니까 왜 이런 오류가 생겼을까? 제곱하는 과정에서 뭐가 발생했기 때문에? 제곱하는 과정에서 뭐 제꼈기 때문에? 음수인 상황을 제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런 거예요. 자, 니은을 보면 뭐니? 에이 마이너스 이비의 제곱 더하기 뭐야?
음,
비 마이너스 씨의 제곱 더하기 씨 마이너스 이분의 A의 제곱이 뭐보다 크거나 같니? 영보다 크거나 같니? 얘들아, 그러면 우리가 얘가 제곱 더하기 제곱 더하기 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은데 무슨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등호가 성립하는 상황을 따로 고려하셔야 돼요. 그러면 얘가 영이려면 그 등호는 이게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딱 영일 때 등호가 성립하겠지, 그치? 그리고 B가 뭐랑 같을 때? 이비랑 같을 때. 얘가 영이면 B랑 뭐랑 같을 때야? C랑 같을 때고 얘랑 같을, 얘는 A랑 이씨랑 같은 거지, 그치?
네,
그러면 얘들아 그냥 이거 같다고 하면 이거 B 대신 C를 여기다 넣으면 몇이야? 이씨가 되고, 어? 얘 만족하면 얘 만족하네, 그치? 그래서 세 가지 만족하는 상황이 존재해요, 안 해요?
네,
하죠. 그래서 니은도 맞아요. 나도 맞겠다. 다가, 다가 문제인데, 다, 아, 다 문제 없어요, 여러분. 다는, 자, 우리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뭐야? C제곱이 커요. 뭐보다 크대? 에이비, 비씨, 에이씨보다 크대. 그럼 넘긴 다음에 뭐 해야 돼? 이거 넘기면?
음,
이분의 일, 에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 더하기 비 마이너스 씨의 제곱 더하기 에이 마이너스 씨의 제곱이 뭐보다 큰 거야? 그냥? 영보다 큰 거죠? 근데 뭐일 수도 있다고 얘들아? 영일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얘가 영보다 크다고 볼 수는 없어요. 둘이 같을 수도 있어요. 둘이 같을 수도 있어. 그래서 다, 다 맞아 틀려? 다 틀립니다. 자, 라가 좀 중요해 보이는데 라는 자, 뭐래? A제곱 더하기 뭐분의? A제곱 더하기 삼분의 사가 되는데 이 친구의 최소값이 일이니. 야, 물론 봐봐. 이거 모양 바꿔주면 어떻게 생겨져요? A제곱 플러스 삼분의 사 마이너스 몇이야? 삼이지.
얘들아, 얘는 뭐야? 크거나 같아. 뭐보다? 이 루트 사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지. 그러면 얘는 최소값 몇이니? 일이지. 어, 최소값 일이네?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뭐예요, 여러분들?
두
등호 성립 조건 한번 생각을 해봐야지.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다고 하면 뭐야? 아니, 뭔 소리야. 얘랑 얘랑 같다고 하면 자, a제곱 플러스 삼의 제곱이 몇이어야 돼?
사,
사여야지. 그러면 a제곱 플러스 삼이 몇이어야 돼? 이여야 하는데 뿔마 이, 뿔마 이. 어, 이더나 마이너스 이여야 하는데 우리 이거 넘겨도 A, a제곱이 뭐가 되고? 마이너스 일이 되고 얘 a제곱 몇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가 되지, 그치? 이거 안 돼요. 이거 제곱해가지고 음수 나오잖아, 그치? 자, 다는 마. 마는 뭐예요, 마는?
삼
어, 삼 에이 플러스 이 비 그리고 a분의 이 더하기 뭐분의 뭐?
이분의
어, b분의 삼의 최소값을 한번 구해보라는데 이거 뭐 하면 돼, 그냥?
네,
전개하면 되잖아, 그치? 그럼 전개하면 몇이 되고? 육 되고 전개하면 b분의 육 에이 되고 전개하면 a분의 사 비 되고 전개하면 몇이야, 얘들아? 육 되지, 그치?
네,
그럼 얘는 몇이니? 얘가 최소값 같잖아. 이, 그냥 크거나 같아요, 뭐보다? 이 루트 얘랑 얘랑 곱하면 몇이니? 이십사지. 에? 구.
구가 나와요.
구가 나와야 돼.
B분의 구,
어? 얘가 뭐 잘못 썼지? 이 비.
B분의 구에 삼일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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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여기가 이제 b분의 구 에이가 되지, 그치? 그러면 얘랑 얘랑 곱하면 몇이지? 삼십육이니까 근데 거기다 뭐 더해야 돼, 추가적으로? 십이를 더하면 되죠. 그럼 얘는 십이 더하기 십이니까 이십사보다 커 나왔습니다. 그래서 최소값이 이십사가 맞겠다. 마, 맞습니다. 그래서 뭐랑 뭐만 맞는 거야? 나랑 마만 맞는 거예요. 자, 이십이 번을 보면
아, 아 이거 다, 다 구해놓고 더하기 안 됐어요.
<laughs>
마지막에.
자, 봐요. 자, 에프엔이 뭐 또는 뭐래?
이 마이너스
엔 마이너스 일이래. 자, 우리 n은 홀수예요. 자, 이분의 몇이래? n이래. n은 뭐래? n은 짝수래요. 근데 지금 몇 번 했니?
네 번.
F 도트 F 도트 F 도트 F. K가 몇이래? 삼이라죠. 그걸 만족하는 이제 K를 구할 건데 애들아 천천히 껍데기 하나씩 벗기면 돼요. 얘들아 얘를 뭐라 할까? 그러니까 얘는 뜻이 우리 이 빨간색을 여러분들 에프엑스에 넣었더니 삼이 나왔다는 거잖아, 그치?
네.
그럼 얘를 천천히 해. 그럼 얘를 뭐라 해? 그냥 A라고 한번 치환을 해보세요.
네.
그럼 F 뭐가 돼?
A.
에프에이가 뭐가 되니? 삼이 되는 상황이잖아, 그치?
네.
얘들아 그러면 여기다가 뭘 넣어야지 이제 삼이 나오는지가 궁금한데 얘들아 얘가 삼이 될 수도 있고 얘가 삼이 될 수도 있지.
그런데 우리 얘가 삼이 되려면 n은 몇이어야 돼? 우리 홀수여야 하는데 얘는 짝수가 나오잖아, 사가. 그치?
네.
그러면 얘가 만족할 때는 a가 뭐야, 그냥? 육밖에 안 나옵니다. 이럴 때는, 그치?
네.
그러면 f dot, f dot, f 뭐가? k가 여러분 육이라는 거고, 다시 한번 다시 뭐 해?
아,
치환을 해보세요. 얘를 뭐라 해? b라 하세요. 그러면 에프비는 몇이 되지? 육이 되지.
네.
그럼 이번에는 얘가 육이 되는 그때 n을 찾아보는 거야.
네.
그때 육이 되는 n 몇이야? 이때 b는 얘들아 얘 지금 넘기면 칠이지, 그치? 칠이고 얘 넘기면 여러분들 그 십이가 되니까 얘 홀수 나오고 짝수 나오니까 가능해요.
네.
자, 그 다음에 얘가 우리 f dot f 이제 k가 몇이라는 거야 이제?
십이만
칠 또는 이제 칠, 그 얘가 얘가 여러분들 칠 또는 몇이야 이제?
십이.
십이가 되지. 얘들아 이제 치환 안 할게. 봐봐. 여기에서의 에프케이는 야 얘가 이제 얘를 넣었더니 칠이 나왔다는 거잖아.
네.
그럼 얘가 칠일 때랑 얘랑 칠일 때를 생각해보면 되는데 얘가 되는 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팔 나오니까 짝수 나오잖아. 그치?
네.
그래서 얘는 몇이야? 십사가 나오고 여기서의 에프케이도 있겠다. 그럼 얘는 뭐, 뭐 또는 뭐야?
십삼.
십삼 또는 여러분 이십사가 나옵니다. 알겠죠?
네.
어? 자, 끝났습니다, 이제. 자, 얘를 만족하는 K가 몇이야, 이제?
이십.
얘는 십사가 되고 싶은 거잖아, 얘가.
십오.
그치? 그러면 십오 이거나 아니면 십오이거나 어, 이십팔이 되겠죠.
이십구.
그쵸? 자, 여기서 두 가지로 쪼개집니다. 자, 만약에 에프케이라는 친구가 십삼이고 어, 에프케이라는 친구 이십사가 나오는데 우리 얘 만족하는 그때 K는 뭐 나와?
이십육.
십, 십사 나오고, 그치? 십사 안 나온다. 왜냐면 십사면 여러분들 이제 홀, 짝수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십육이 나오고 얘는 뭐가 나와?
이십오.
이십오랑 사십팔이 나옵니다. 그래서 몇 개의 K가 나오니? 십오, 이십팔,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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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니까 여섯 개의 K가 나와요. 그냥 다 더하면 몇이야, 얘들아? 다 더하면 백사십이가 나옵니다. 넘어갈게요. 아이고. 자, 이십오 번 가볼게요. 이십오 번. 자, 이십오 번을 보시면 에프엑스는 뭐래요?
네.
사 엑스 플러스 십이분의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지, 그치? 자, 지엑스라는 친구는 뭐고? 마이너스 루트 어, 자, 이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래요.
이만.
자, 그 친구에 대해서 봐봐. 우리 뭐의 최대값을, 최소값, 최대값을 알려줬어? f dot g x 의, 그러니까 어디에서? 지금 범위가 뭐니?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자, a보다 작거나 같은 그때 최대가 최소보다 십이, 십이분의 일만큼 크대.
네.
그러면 최대에서 최소를 빼면 몇이라는 거야?
십이분의 일.
십이분의 일이라는 거잖아. 그치?
자, 그러면 우리가 천천히 하셔야 하는데 이 지엑스라는 친구를 우선 여기 주어진 범위에서 어떤 값을 갖는지를 아셔야 돼요. 그러면 우리 얘는 생긴 게 어떻게 생겼는지를 보면 얘 시점이 몇 컴 몇이야? 이 콤마 삼이고 몇 번째 개형이야? 어, 세, 어, 세 번째 개형이지, 그치? 이렇게 생겼어요. 얘가 이 콤마 삼이야. 자, 뭐부터 뭐까지를 쪼개지? 자, 마이너스 이부터 a까지 쪼개져요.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뭐가 나와? 마이너스 일, 나, 일 나오지, 그치? 일 나오고, 그리고 여기다 a를 넣으면 좀 형태가 좀 개 같은데 뭐야? 마이너스 루트 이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이 나오죠? 얘들아, 이거 너무 모양이 좀 더럽잖아. 얘를 뭐라 치환해, 그냥? 어, k라고 치환하세요. 뭐 좋아요. 그럼 k라고 치환할 거예요, 그냥. 그러면 야, 지금 이 지엑스라는 친구는 마이너스 이부터 a까지의 값을 가지면, 아, 그 x가 마이너스 이부터 a까지라고 하면 그때 y는 뭐부터 뭐까지라는 거야?
일부터 K.
일부터 k라, k까지라는 거지. 그럼 일부터 k까지의 범위, 그 값을 다시 여기다 뭐 하자는 거야? 그냥 넣자는 거잖아. 그러면 에프엑스라는 친구는 일반형을 표준으로 바꾸면 십이 분의, 야, 이거 영 되는 거 마이너스 삼이지. 팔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에요. 그러면 분모 분자 그냥 사로 나누면 몇이야? x 플러스 삼분의 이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죠. 그쵸? 이거 그림 하나 그려보면 점근선이 누구랑 누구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이랑 어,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고 지금 대가리 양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생겼죠. 지금 지엑스는 뭐부터 뭐까지의 값을 갖는다고? 일부터 k까지의 값을 갖는다고. 일부터 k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어디까지야? 그럼 여기까지가 되겠죠. 그쵸? k는 뭐보다 커질 수가 없니? 삼보다는 커질 수가 없잖아. 그치? 어? 여기 마이너스 삼이잖아. 어우, 뭔 소리야. 슈발로. 어디 있어야 돼? 오른쪽에 있어야겠지. 그치? 그럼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뭐예요, 여러분들? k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실질적으로 일 넣은 게 무슨 값이야? 최대값이 되지. 여기다 일 넣으면 몇이 나오니? 십육분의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죠.
마이너스
그쵸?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고 여기다 k 넣으면 몇 나와? 그냥 여기다 넣자. 그러면 k 플러스 삼분의 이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지. 그러면 지금 최대화에서 최소를 뺀 게 십이분의 일이래. 여기서 여기 뺀 게 십이분의 일이라고. 그럼 뭐지? 여기서 얘를 빼봐. 그러면 얘들아 이거 그냥 바로 하면 마이너스 k 플러스 삼분의 이. 여기서 얘 빼면 몇이야? 플러스 이분의 일이 몇이라는 거야? 십이분의 일이라는 거야. 그러면 넘기고 넘기면 이거 넘기면 육, 십이분의 뭐야? 오가 되죠. 그쵸? 이거 넘기면 이거 넘어가면 k 플러스 삼분의 이가 되고, 자, 오 케이 플러스 십오, 십오, 오 케이 플러스 십오가 이십사고 넘어가면 몇이야?
오
오분의 구가 되죠. 근데 k 구하는 거야? a 구하는 거야? a 구하는 거죠. 이 k, 요, 요, a 여기 있잖아.
마이너스 루트 이 마이너스 a 플러스 몇? 삼. 넘어가고 넘어가면 루트 이 마이너스 a가 몇이 되는 거야? 얘는 오분의 육이 되겠죠. 그쵸? 그럼 양변 제곱하면 뭐야? 이 마이너스 a는 이십오분의 삼십육이 됩니다. 그럼 a라는 친구는 얘가 이십오분의 오십이잖아. 그래서 이십오분의 몇이야? 십사가 나오겠지. 알겠지? 일단 이십칠 번 하나하나 할게요. 이십칠 번. 자, 이십칠 번을 보면, 자, 얘가 일 대일 대응 되는 친구가 있는데 양의 실수 전체에 대해서 f 뭐가 된대? f? 자, 루트 x 플러스 이는 뭐래요? 아, 사는 자, x 플러스 이가 된대요. 자, 이 친구의 무슨 값을 한번 뭘 어떤 함수를 그려, 그려보래? 역함수를 한번 저기 구해보래. 그럼 우리는 f 인버스가 궁금한 거지. 얘랑 얘랑 뭐 할까? 자리를 바꾸자, 그치? 그러면 자리 바꾸면 x 플러스 이는 루트 x 플러스 사가 되죠. 그쵸? 어, 이렇게 돼요. 근데 우리는 지금 목적이 뭐야? 우리 얘라는 지금 내가 구하고 싶은 게 f inverse x를 구하고 싶은 거잖아, 그치? 그러면 여기 안에 있는 게 x 플러스 이로 조금 약간 뚱뚱하잖아. 그럼 뭐 하면 돼, 그냥? 치환이라는 걸 하면 되잖아요. 그럼 x 플러스 이라는 친구를 뭐라 치환해? t라고 치환하면 f inverse t는 얘들아, x 대신 뭐 넣으면 되니? t 마이너스 이를 여기다 넣으면 되잖아, 그치? 루트 뭐야? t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f inverse x는 뭐라 볼 수 있어, 그냥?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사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야, 원함수랑 역함수랑 만나고 싶대. 누구랑의 교점을 구하면 돼, 그냥? y는 x와의 교점을 구하면 되죠. 근데 그 과정에서 야, 봐봐. 얘는 시점이 몇 콤마 몇이야, 시점이? 이 콤마 사예요, 여러분들. 그럼 여기 있고 여기 이렇게. 그러면 애들은 몇 점에서 만나야 돼, 무조건? 한 점에서 만나죠, 그쵸? 지금 얘는 어, 자, 얘 같다고 한 다음에 제곱하면 뭐가 나오니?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십육이 x 마이너스 이가 되는데 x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십팔이 영이죠. 애들이 몇 개 나와? 그래서 두 개 나오는데 뭐가 아니야? 삼은 아니야. 왜 삼이 아니야? 제곱하는 과정에서 얘가 튀어나온다. 그래서 얘가 삼 나오고 여기가 육이 나와서 우리 몇 콤마 몇만 찾으면 돼? 육 콤마 육만 찾으면 됩니다. 그래요.